기대서 서보세요.
찰이 키 얼마나 되는지 한번 봐볼까? 자, <laughs> 그래, 1m.
앞으로 나오면 안 되는데.
야.
자, 우리 주원이도 가서 한번 서봐.
자, 이번에 떡떡이 차례.
주원이 여기 벽에 기대가지고 딱 서보세요.
아. 자, 주원이 키는 180, 188?
오.
그래. 너도 키 1m.
니 키 이만큼이야?
좋아요. 여기 정리하고 원상복귀 해놓고 이제 바깥으로 나갑시다. 순천만 갈대밭에 온 찰떡이들. 날씨가 가을인데도 너무 더워서 모자까지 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덥습니다. 어때요? 여기 갈대밭 멋있어요?
대박 멋있어요.
갈대가 엄청 많이 있지요.
비행기도 날아가다.
오, 뭐가 날아갔어요?
비행기가 날아갔어요.
비행기요.
비행기요.
<laughs> 우리 떡떡이 지쳤어요?
지쳤다.
힘들어요?
또두두디요.
서준 힘들어.
몰라.
그러면 집에 갈까요, 우리?
집에 갈까요?
좋아요. 그러면 갈대밭에 온 찰떡이들 영상은 여기까지. 안녕.
갈대밭 안 갈까요?
그래, 갈대밭 힘들어서 집에 가고 싶구나.
갈대밭.